유압브레이크, 요거죠, 요거. 유압브레이크 일반, 창로 버전인가? 비슷한 거. 요거, 개선할 거. 요거를 한번 브라켓 밑에 장착을 해볼게요. 이렇게 브라켓 이걸 넣든, 이걸 넣든, 예, 일단은 앞면은 들어가는 고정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전방용인지 이게 후방용인지 모르는데 가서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장착을 해볼게요. 얇은 거, 작은 걸 장착해 볼게요. 앞면 전반부가 이렇게 얇지 싶어요. 전반부가 쇼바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따박 붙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좀 따박한 게 붙을 거고, 후방용이 아무래도 좀 높아져야 되니까 모터도 달렸고요. 널찍한 게 이게 붙을 거예요. 제 예측인데 일단 볼게요. 이게 좌우측 이렇게 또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각이 이렇게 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서 상세한 건 보고 <laughs> 애들이 설치해 놨는 거 보고, 사진을 찍어서 한번 올려놓도록 할게요. 요 브라켓 형상이 그쵸? 요렇게 바뀔 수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바뀔 수도 있죠. 그죠? 그렇게 헷갈리니까 그거 정립을 해놔야 될 것 같고, 얘도 요렇게 요렇게 바뀔 수가 있고, 그죠? 얘도 요렇게 요렇게 바뀔 수가 있고 요렇게 요렇게 바뀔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정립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서 볼트를 채워볼게요. 볼트 채우는데 처음에 이거 호스가 달려 있어서 얘 하얀 거 까만 거 한 개가 필요해요. 하얀 거 까만 거 한 개 한 개씩 필요해요. 하얀 거 까만 거 한 개씩, 한 개씩, 하얀 거 까만 거 한 개 한 개씩 필요하고, 하얀 거 까만 거 한 개 한 개씩 필요하고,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얀 거, 긴 볼트 두 개가 필요하죠. 긴 볼트 두 개. 긴 볼트 두 개로 위에서 내려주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위에서 볼트로 내려오고, 긴 볼트가 내려옵니다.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얀 놈이, 까만 놈이 하나 들어가고, 까만 놈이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 하얀 놈이 하나, U자, U커브로 돼 있어요. U자 파인대가 위를 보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얘를 올려서, 방향에 올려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방향에 올려서 돌려서 조립해 주시면 되고, 만약 얘들이 좀 낮다 그러면 여기다 와셔를 고으면 돼요. 와셔 고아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니까, 와셔를 동네 와셔집 가서 고아서 올렸다 내렸다 해서 맞춰서 레벨 맞춰서 쓰시면 되고, 와셔를 이빠이 고아가지고 볼트를 더 긴 걸 쓰면 와셔를 더 길게 써서 얘보다 훨씬 높게 올릴 수가 있죠. 볼트를 긴 걸 쓰고 와셔 이빠이 많이 넣으면 더 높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볼트집 가고 와셔집 가서 본인이 사시면 되고, 그렇게 하고, 얘는 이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딱 안착했을 때 좌우측 조정이 되죠. 좌우측 조정이 돼서 이 좌우측으로 조정이 돼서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볼트를 몇 짜리지 이거?
브레이크 볼트가 M5짜리네. M5짜리 소켓 렌치, M5짜리 소켓 렌치 길이는 M5짜리 소켓 렌치 길이는 한 20mm 정도 되네요. 20mm 정도 되는 거를 17mm 대가리 총장이 몇이야? 22mm. 몸뚱아리 길이는 나사 thread 길이는 17mm 정도 되는 그 규격을 M5짜리 소켓 6각 렌치 사셔가지고, 소켓 6각 렌치 사셔가지고, 사신 게 아니고 동봉이 되죠. 필요하면 더 싸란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체에다가 기체 브라켓가 있으면 여기다 연결해서 유압 브레이크를 이렇게 장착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세트바리를 두 개 두고 가보면 되겠네요. 두 개 꼽아서 하나 두고 가고, 다시 저쪽에 전방 거 하나 꼽았으니까 후방 거도 동일한 방법으로 까만 거, 하얀 거 두 개, 까만 거 한 개, 두 개 가지고 가서, 그죠? 아이고 눈이 아파. 두 개 가지고 가서 긴 볼트 두 개 딱 쇠려 놓고, 여가 위가, 여가 위가, 여가 위네. 이래 놓고 까만 거 하나 한 발 위쪽으로 이래 놓고, 요렇게 좀 요렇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네. 이렇게 약간 U자로 컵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반달 컵, U 컵으로 생겼어요. 지금 밥그릇처럼 생긴 건데, 이 밥그릇처럼 생긴 거를 여기 안쪽에다가 위쪽으로 넣어주면 돼요. 까만 거 넣고, 밑판에 하얀 거 밥그릇 넣고, 위에 볼트 채우고, 그죠? 볼트 여기다 채우고, 까만 거 넣고, 하얀 거 넣고, 이제 밑판 깔아주고, 밑판 이렇게 깔아주고, 볼트 채워주면 돼요. 밑판이 반대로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밑판은 자기 스타일, 거기 구조에 맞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일단 킥보드 유압 브레이크 위 아래 위 아래 되고, 이렇게 조정해서 쓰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넣고 요 고정 볼트 넣고 유압 브레이크로 이제 쓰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초도 조립은 이렇게 해서 들고 와서 이렇게 하고 고정 볼트 측면에 낼 거 한 개, 두 개 박아서 일단 가서 와셔를 좀 더 넣든 했든 조정을 해가지고 그냥 쓰면 됩니다. 자기 킥보드에 개조해서 유압 브레이크 장착하실 분은 이렇게 맞춰서 쓰면 되고, 일단 예, 지금 주 타깃이 잭 캘리퍼 요거 쓰시는 분들이 개조하는 그 모드로 지금 준비를 중인데, 일단 성공하는 영상은 한번 볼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거 쓰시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요거 수리 성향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풀고 bleeding 하는 작업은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어떻게 bleeding 하는지. 뭐 유튜브나 자료는 많던데 유압을 많이 안 써봐서 한번 써봐야 되겠네요. 일단 하여튼 요거 좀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바꿔 놀아보고 일단 쇼핑몰에도 올려놓았으니까 사가실 분은 전방 후방 구분해서 사가시면 돼요. 요 밑에 브라켓는 제가 정리해서 사진을 좀 올려놓을게요.